가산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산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소식들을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열심히 수다를 떠는 가산동 수다방 진행자 진정희.
김종임입니다. 잦은 비와 추워진 날씨에 몸이 움츠러드는 요즘인데요. 가산동 수다방 들으시는 동안에는 몸과 마음이 스트레칭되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가산동 수다방 시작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 종임쌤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코로나가 잦아들지 않아서 원래 어린이날, 어버이날 있어서 고향에 가려고 했는데 모두 서울에서 그냥 지냈습니다.
네. 네. <laughs>
정희쌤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좋은 소식이 들리던데요?
네, 저는 지난, 어, 십오일 날 둘째 손녀가 태어났어요.
어, 한참 이쁘겠네요.
<laughs> 네, 사랑이 동생이에요.
얼마 안 된.
<laughs> 어, 사랑이 동생은 임하나요.
이름이 뭐예요? 하나요?
네.
아, 사랑 하나?
어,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랑이는 이제 순우리말로 지었고, 어, 하나는 일본 말로는 이제 꽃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일본 이름을 한다고, 그래서 하나입니다.
아, 아, 어,
<laughs> 그래서 임하나예요.
어, 임하나?
네, 네.
음, 사랑 하나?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식구가 느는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가산동 소식 전하겠습니다. 가산동 이백십구 다시 팔 번지, 그러니까 그 설명, 위치 설명을 드리면 성지 아트빌에서 공삼 번 버스로 온누리 아파트 정류장까지가 길 포장도로 정비공사가 있거든요.
네.
유월 육일까지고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음.
그 공사 구간을 지나는 분들은 차량들도 주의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공사하는 곳이 또 한 군데 있는데 그 시흥대로 백사십삼 길 육십이, 그러니까 위치로는 고원약국에서 가산초 방향으로 가는 중간 지점에 건물 공사 중이거든요.
네. 네네. 네.
근데 이게 간간히 인도를 막고 공사를 한대요. 저도 보기도 했거든요.
어, 그래요? 네네.
그래서 그 보행로가 제대로 확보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 주민자치회에서 일단 구청에 요청을 드려서 보행로 확보를 하겠다고 답변을 들었고요.
네. 네.
그래도 그 구간을 지나는 분들은 보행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꼭 주의를 각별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가산동에 또 지-, 좋은 소식이 있던데 운동할 곳이 생겼다고 하던데요.
예. 네네. 어, 가산 제이 빗물 펌프장에 금천 베이스볼 파크가 개장하였습니다. 야구를 꿈꾸는 금천구 아이들에게 야구를 연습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주려고 조성되었으며 금천구 리틀 야구단도 함께 창단하였습니다.
베이스볼 파크를 통해 야구에 꿈이 있는 아동들이 즐겁게 야구를 하길 바랍니다.
아, 저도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예찬이 데리고.
네. <laughs>
애들도 되게 좋아할 공간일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네.
그럼 금천누리 복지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금천누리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매월 두 번째 주 월요일에 변호사가 직접 법률 상담을 무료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대상은 금천구 지역 내의 내국인, 외국인으로 장소는 금천누리 종합사회복지관 삼 층 상담실이고 신청 방법은 전화 또는 방문 접수로 사전 접수가 필수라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문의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안내드리면 금천 외국인 노동자센터 이성희 공이 팔육팔 오이공팔로 하시면 됩니다.
네. 금천구 마을공동체 지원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주민자치회 운영지원 사무원을 각 동별로 한 명씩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기간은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로 온라인 이메일 접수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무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며 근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로 자세한 내용은 금천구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십일 회 이천이십일 년 금천구 도서관 북 페스티벌이 유월 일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진행합니다.
네.
작가 북 토크, 꿈꾸는 그림책 콘서트, 꿈꾸는 도서관 투어, 꿈꾸는 독서 체험팩, 도서관 콜센터, 소리로 만나는 책, 인문학 특강, 책으로 웃자 이공이일 총 여덟 개의 테마로 진행하며 자세한 내용은 도서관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 금천 구립도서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것들이 많아서 행사 기간 동안 유튜브 금천문화재단을 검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면서 가산마을방송국도 함께 검색하셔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가산동 주민자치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자치회관 운영분과에서는 오월 십사일, 오월 이십일일 싱글벙글 가산동 사업으로 일 인 가구분들을 모시고 송편 만들기와 계란장 만들기를 진행하였습니다. 일 인당 이 인분 양을 만들어 일 인분은 이웃과 나눔을 하여 일 인 가구의 관계 영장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은 마늘 장아찌 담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백일이 개발 운영 분과는 지난달에 말씀드렸던 기부물품 마스크 육천 장과 어린이 침대 이십 개를 선거기간으로 인해 하지 못했던 전달식과 함께 동행정으로 전달하였습니다.
어, 이게 어린이날 행사 때도 기부 물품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기부해주시는 김, 응, 김실비아 지벨리 개발 운영분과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네. 우리 김실비아 지벨리 개발 분과 감사드립니다.
아동 청소년 다문화 복지분과는 오월 사일 어린이날 행사로 과자집 꾸미기 꾸러미를 총 오십 가구에 배포, 가산동 우리가 밴드에 만든 과자집 사진을 공유하였습니다. 아이들이 만든 과자집이 모양이 다 다르게 올라왔는데 되게 멋지더라고요.
그렇죠.
그죠?
네네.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가산동 우리가 밴드에 들어오셔서 꼭 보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애들이 더 좋아하시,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월은 어린이날만 있는 거 아니죠. 그래서 오월 칠일 어버이날이 다가오매 독거 중장년층 분 오십오 분에게 저희가 소불고기 양념육을 만들어서 나누어 드렸고요.
네.
그리고 오월 십삼일 가산동 주민자치회 전체 마을 환경 개선 사업으로 재활용 홍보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구역을 정해서 위원분들이 구에서 제작된 그 재활용 안내 책자를 나눠드렸는데요.
네.
이 날이 갑자기 더워진 날씨였어요. 그래서 좀 힘들었었거든요, 저는.
그렇죠. 힘들었죠?
근데 그때 나눠드릴 때 일 인 가구 청년분을 만났어요.
네.
근데 그거 받으시면서 아, 이거 정말 필요한 거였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짜 뿌듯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게 계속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마을 환경 개선 사업은 매월 둘째 주 수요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마을 환경 개선에 참여하고 싶으신 주민분들께서는 이날 가산동 주민자치회에 오셔서 함께 참여하셔도 좋겠습니다. 가산동 주민자치회는 주민 여러분들을 늘 기다리고 환영합니다. 처음 시작이 어렵지 <laughs> 오시면 계속 오시고 싶으실 거예요.
환영합니다. 네, 저희도 만나시고요.
예.
<laughs>
네. <laughs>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이태원 클래스의 오에스티 가오의 시작에 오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오늘은 게스트 누가 나오나 기다리시는 분 계실 듯한데요. 이번 달은 유월에 있을 주민총회와 관련해 특집 방송으로 주민총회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주민총회가 무엇인지부터 알기 쉽게 설명 부탁드려요.
네, 내가 제가 잘 설명해 볼게요. <laughs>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리 동에 필요한 일들, 활동들을 주민들이 직접 논의하고 결정하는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선거에 대해서 대변인을 뽑는 투표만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직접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는 정책이나 예산을 결정을 못했는데 주민총회는 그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시작했고요. 올해 벌써 사 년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주민들에게 정말 중요한 자리인데요. 이렇게 중요한 주민총회는 가산동만 하는 건가요?
아니요. 이게 가산, 주민자치회를 실시하고 있는 금천구 열 개 동이 모두 주민총회를 엽니다. 대신 행사와 투표 기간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주민총회에 관심 있는 분들은 우리 동의 총회 기간을 꼭 확인하시고 투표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랑 이천십구 년도는 주민들이 직접 행사장을 초대해서 안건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투표를 진행했는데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행사 형태로는 하질 못해요, 지금.
네. 네. 진짜 아쉽죠?
예, 그 많이 아쉽죠. 그래서 안건을 결정하는 투표 형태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꼭 참여해 주세요.
음, 네. 네. 그럼 주민총회에서는 뭘 결정하나요?
네, 주민총회에서는 동의 현안, 그러니까 주민자치회 민간협력 등에 대한 내용을 논의하고 결정을 하는데요.
네. 네.
그 주민자치회에서 주민총회 전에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요. 그 저희가 가산동 수다방에서도 몇 번 얘기를 했었지만 그 동네에 필요한 것들을 들어서 그것들을 가지고 자치계획이라는 이름으로 만들고 이 자치계획 역시 주민총회에서 주민들의 투표로 이제 승인을 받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건 동행정의 사무를 평가하고 의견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주민자치회에서 세우는 자치계획이 중심 안건이라고 할 수 있긴 하지만요.
음. 네. 이런 계획들을 준비하고 실행하려면 어느 정도 예산도 뒤따라야 할 텐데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사업을 실행하는 예산은 어떻게 되나요?
네, 현재 서울시에서 주민자치회가 주민대표 조직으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자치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데 예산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주민자치회와 관련한 법이 없어서 이제 동단위 시민참여 예산 사업이랑 그다음에 주민자치회 활동지원 사업이라는 보조금 형태로 사업 예산은 지원이 됩니다.
네. 네.
동별로 인구나 세대수가 달라서 차이가 조금 나긴 하는데요.
그렇죠.
가산동 경우 같은 경우에는 두 사업을 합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육천오백여만 원의 돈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어, 그래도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사업을 결정하고 진행할 수 있는 예산이 지원되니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럼 그 예산을 어떤 사업에 쓸지를 주민총회에서 결정하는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월부터 주민총회 왜 새 분과장님이 가산동 수다방에 나오셔가지고 각 분과 수렴한 계획들을 막 소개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매해 주민자치회에서는 지역 조사를 하고 주민 의견 수렴을 해서 사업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주민총회에서는 이 사업에 대해서 주민들이 어떤 사업이 더 필요한지 의견을 이제 투표로 해주시는 거죠.
네.
그래서 그 투표 결과를 반영해서 진행할 사업과 세부적인 예산을 결정하게 되죠.
네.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이 투표해 주신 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반영이 되는 겁니다.
네.
올해는 주민들이 그리고 주민자치에서 어떤 사업들을 제안해 주셨나요?
네, 이게 되게 분량이 많아서 잘 들어주세요. <laughs> 일단 이천이십이 년 마을을 위한 사업에는 여섯 가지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때 일단 첫 번째로 열 개 동 주민자치회 공동으로 선택한 의제가 있어요.
네, 공동선택의제도 있네요.
이제
올해는요.
네네. 그래서 그게 뭐냐면 환경 위기 극복을 위한 사업인데요.
음, 네. 네.
그래서 저희 동은 마을 환경 강사단을 양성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쓰레기나 분리 배출, 그다음에 기후 위기 극복을 위한 활동들을 할 환경 일꾼들을 이제 키우는 사업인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사업은 밖에서 놀자 사업인데요. 어, 누차 저희가 계속 얘기하는 부분이 이제 가산동에는 공원, 놀이터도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인도 정책 제안과 함께 아이들이 이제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나 공개 공지, 유휴지를 좀 조사해서 요거를 좀 어떻게 써볼지 정책 제안을 하는 내용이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올해도 진행되는 테마가 있는 축제 정사업입니다.
음,
코로나 때문에 아직 저희가 실행을 못하고 있지만 동네가 이제 급속히 변화하면서 세대가 이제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지금.
네. 네네.
그래서 가산동에 좀 교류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해 보다가 이제 요 사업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 올해만 해서 끝날 게 아니고 이제 매년 하자는 의견이 나와서 요 사업이 세 번째 사업이고요.
네. 네.
네 번째 사업은 가산동에만 있는 이제 지벨리와 이제 상생 협력하는 걸로 마을 장터를 이제 해보는 사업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패션 단지, 아이티 단지들에서 물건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주민들한테 이게 소개되는 경우가 없어요.
그렇죠.
솔직히 가산동이지만 가산동 주민들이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주민들한테 소개하고 판매하고 이제 거기에 나오는 수익금은 다시 가산동에 필요한 곳에 이제 쓰는 걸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다섯 번째 사업은 역사 문화 유적이 가산동에 많은데 그거에 대한 게 잘 유지가 안 돼서 마을 기록관을 운영하는 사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 최초 산업단지가 있었던 가산동의 역사, 문화 유적이 많지만 그 기록을 잘 모으고 활용이 되지 않아서 그 자료들을 수집하고 마을 기록가들을 양성하고 그 기록가들이 온 오프라인 기록관을 만들어서 운영해보는 거.
네. 네.
어, 요게 사업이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가산 마을 대학 드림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가산동 주민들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나 교육, 문화자원이 좀 부족하다는 의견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마을 대학은 공간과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이제 재능 기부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어, 네.
그래서 그 주민들의 재능, 그 지식들을 연결하는 게 목적이고요.
네. 네.
마을 자체가 배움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을, 저, 어제 마을 기록가 그 교육에서도 나왔던 내용이긴 한데 그렇게 마을 전체가 이제 학교가 되는 거죠.
음, 네네.
그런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여기까지가 마을 사업에 대한 이야기고요.
네.
결정해야 되는 기타 사업으로 의제 개발 활동이 있는데 이건 주민자치회가 어쨌든 주민 의견을 듣잖아요.
예. 네.
그리고 주민총회를 열고 자치회를 위해서 필요한 교육도 하고 워크숍을 하는데 요 전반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비용들 그 의제 개발 활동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정말 많은 사업들이 올라왔네요. 제가 듣기엔 모두 다 가산동을 위해서는 필요한 사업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 주민자치회에서 중장기 계획을 수립했는데 하나하나씩 단계적으로 잘 계획을 짜고 주민들과 함께 실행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민총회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위에서 이야기한 사업 내용이나 투표 방법도 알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네, 오월 마지막 주부터, 그러니까 요번 주부터죠.
네.
주민총회 준비위원회에서 직접 홍보를 할 계획인데요.
네.
우리 그 우선 동네 곳곳 벽면에 그 선거 포스터처럼 총회 벽보를 이렇게 부착을 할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사업 내용까지 함께 게시할 거니까 미리 한번 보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어, 그럼, 네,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laughs> 네, 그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금천구 소식지인 금천향기에도 그 주민총회 전단지가 함께 나갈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그 전단지는 주민총회에 대해서 가가호호 배포될 예정이라서 예정이고 가산동 우리가 밴드에도 안내 영상으로 이제 내보낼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홍보할 예정이에요.
네.
올해는 그 행사를 못하니까 주민분들한테 좀 알릴 방법을 생각해보다 보니까 홍보를 좀 열심히 해볼 생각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홍보물들을 좀 보시고 주민분들께서 꼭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산동을 위한 그 주민총회 꼭 참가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참가하면 되죠?
음.
어, 투표 방법에 대해서도 안내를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주민총회는 가산동에 주소를 두거나 학생, 사업장, 직장을 두신 모든 분들이 참여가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가산동과 관련돼 있다 하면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총회는 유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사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네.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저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행사 진행을 못하고 투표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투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음.
먼저 온라인 투표가 가능한데요.
네.
금천구나 가산동 주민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공지글로 볼 수가 있어요. 그 내용이 있는 연결 주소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투표로 넘어갑니다.
네.
그러면 휴대폰으로도 가능하고요. 요즘 많이 쓰는 큐알코드로 이렇게 찍어서도 가능하거든요.
오, 네.
참 쉽죠.
네. <laughs>
<laughs> 근데 이 온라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투표소로 오시면 됩니다.
음.
그 총회 기간 동안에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그 주민센터 앞에 일단 상설 투표소는 만들어 두고요.
네.
참석자 명부를 작성하고 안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들으신 후에 그 저희가 투표, 선거 투표하듯이 기표소 들어가셔서 투표하시면 되고요.
네.
마을 사업 여섯 개 중에 선호하는 두 개 사업을 고르시고, 네네, 두 개만 고르시는 겁니다.
음, 두 개만 고르는 거죠?
의제 개발 활동을 찬반 해주시면 됩니다. 그 주민센터에만 와서 투표해야 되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 주민센터 이외에도 주민 좀 왕래가 많은 시간이나 장소에 저희가 반짝 투표소를 운영할 거예요.
네.
그래서 지나가시다가 어, 투표소 보인다 하시면 주민센터 못 오시는 분들은 거기에서 투표하시면 될 거예요.
네.
네.
주민자치회에서 올해 굉장히 많은 다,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를 하, 했네요.
네네.
네.
그래서 또 팁을 드리자면 투표를 하시면 작은 총회 홍보 물품도 나눠드리니까 잊지 말고 투표 기간에 꼭 투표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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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하고 그럼 나서는 결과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 유월 십일 날 이제 투표가 끝나면 저희가 여섯 시부터 개표위원회가 개표를 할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개표 역시 공정하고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주민자치위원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함께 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투표 참관인도 둘 예정이고요.
네. 네.
선거랑 똑같습니다. 저희 투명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laughs> 궁금하신 분은 오실 수도 있나요, 혹시?
어, 코로나 때문에 그건 되지 않, 예, 인원 제한이 있어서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혹시나 문의를 한번 해주세요.
어, 인원 제한이 있어서 그건 쉽지 않. 네.
그리고 그 개표 결과는 십일 일 동주민센터 게시판에 올리고 주민분들이 지, 그 투표해 주신 분들은 저희가 연락처로 문자 발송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아, 예.
네.
네, 정말 여러 과정으로 꼼꼼히 진행되네요. 주민들과 함께 모여 축제처럼 진행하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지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이게 사 년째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처음 주민총회 시작했는데 그때 주민센터 뒷길 이렇게 부스 막 만들어서 여러 체험도 하고 처음 총회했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저 현대아울렛에서 패션쇼도 하고 연극도 하면서 좀 주민들한테 좀 더 쉽게 의제 설명드리려고 했고 그래서 의견도 받고 했는데 작년도 올해도 그걸 못해서 좀 많이 아쉬워요.
네. 네. 네.
네.
네, 진짜 아쉽네요.
네.
아, 내년에는 코로나가 끝나서 모두 어울리며 축제 같은 총회를 했으면 하는 기, 어, 바람입니다.
네.
올해는 아쉽지만 가산동의 변화와 미래를 결정하는 투표를 주민총회를 통해 함께해 주세요.
꼭이요. <laughs>
<laughs> 네, 어, 주민총회 이야기로 진행한 가산동 수다방 십육 화 어느덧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마지막 곡으로 클로브 볼링이 작곡 일랑데즈 들으시면서 어, 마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는 가산동 수다방 십일 화에 출연하신 박주영 활동가님이 영상교육을 듣고 만드신 올해 주민총회 사업 속의 영상이 나가니 잘 보시고 유월 초 주민총회 투표 꼭 하시고 유월 말에
또 만나요.